예, 첫 시간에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괴담 중에 대표적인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네. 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네.
아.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우면 영양소가 파괴된다. 오, X. 자, 하나, 둘, 셋.
예.
예, 두 분은 파괴된다 그러고 한 분은 아니라고 하셨어요. 정답은 X입니다.
네?
네.
찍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부엌에서 가장 편하게 쓰는 물건 중에 하나가 전자레인지인데요.
네.
안 좋은 소리는 다 듣습니다. 정말 구박덩어리예요. 근데 정말 제발 전자레인지에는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까요.
맞아요.
전자레인지에 좀 타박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전자파가 음식을 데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자파를 막고 있으니까 저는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렇게 빨리 도망갔다가 다시 오거든요.
예, 전자레인지에 쓰는 그 전자기파가
네.
네.
마이크로파라고 합니다.
마이크로 오븐이구나, 그래서.
마이크로, 예, 마이크로 오븐이라 그러죠. 근데 마이크로파인데 어떤 전파는 이렇게 느긋하게 가는 전파가 있고 막 빨리 떨면서 가는 전파가 있어요.
오.
예.
그 둘 중에 어떤 게 더 에너지가 셀 것 같아요?
막 떨면서 가는 거.
막 떨면서 가는 게 에너지 셀 것 같죠?
네. 네.
네. 근데 이 마이크로파는 무려 일 초에 이십사억 오천만 원인, 이십사억 오천만 번 떱니다.
오.
엄청나게 많이 떨죠.
엄청나네. 네.
엄청나게 센 것 같죠?
예, 어, 세네요, 이거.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는 전자기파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가시광선이라고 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네.
예, 예.
빨주노초 파남보는 이십사억 오천만 번보다 약 십만 배 더 떨어요.
우와.
어디 놀러 갔, 갔는데 무지개가 떴어요.
네.
애들한테 뭐라 그래요? 야, 피해라!
무지개다!
무지개 떴다! 위험해, 숨어! 이런 말 안 하잖아요.
네.
네.
아.
그렇게 그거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나 여러 뭐 안전관리기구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쓰시면 돼요.
음.
음.
전자레인지 껴안고 있어도 돼요.
진짜요?
<laughs> 네, 껴안고 있어도 돼요.
어, 진짜요?
근데 그걸 왜 껴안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근데 그렇게 어떻게 이게 요리가 되느냐?
예.
일단 물이 있어야 됩니다.
네.
예.
응.
음식은 다 물이 있잖아요.
물이 있어야죠.
그렇죠. 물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산소와 수소로 되어 있죠.
응.
이건 중학교 때 다 배웠지, 알잖아요.
예, 예, 예.
네. 문과도 아는 거예요.
에이치 투 오.
그 맞아요. 에이치 투 오예요. 여기 산소가 있으면 수소가 이쪽에 붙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산소는 약간 전기 음성이고 사, 수소는 양성이거든요.
네.
예.
응.
근데 전기장이 딱 서면 얘가 전기장에 맞춰 줄을 서려고 그래요.
어.
근데 이십사억 오천만 번 동안 일 초에 방향이 바뀌어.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물 분자가 이렇게 서로 돌래다가 이렇게 돌래다가 정신없이 일 초에 이십사억 오천만 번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아. 네.
막 움직이다가 어떻게 자기들끼리 막 부딪혀.
네.
어.
막 마찰되면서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익는구나.
근데 그 정도로서 요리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 분 만에 되고 이 분 만에 되고 이러는
어.
그렇죠.
거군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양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
그 물이 데워져서 그것도 데워질 뿐이죠.
익는 거고.
영양
아,
아.
파괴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지?
예.
얼마든지 드셔도 됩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 좋아. 가만히 밤하늘을 또 다시 보고 있어. 벌써 일 년이 지나. Yeah.
산성비는 탈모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오.
오.
네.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안 돼.
X.
예.
X, 그렇죠. X죠.
옛날에 산성비 얼마나 안 좋다고 그랬는데.
예.
예.
아,
맞으면 안 된다.
네.
아니에요.
정답은 O입니다. 비는 죄가 없습니다.
아. 아니, 이게 제가 분명히
아니, 옛날에 나 뉴스에서
예.
뉴스에서 봤어요.
봤어.
뉴스에서.
예.
맞죠?
예. 탈모가 일어날 수 있으니
예,
예.
머리가 빠진다.
예, 예.
탈, 탈모 환자들은 조심해 주십시오.
아, 에, 예, 에,
이런 뉴스를 제가 봤거든요.
뭐 산성비가 좋을 건 없어요, 우리한테요.
예, 예. 어, 관장님.
산성비가, 예.
여기선 제가 좀 설명을 해도 될까요?
예.
예, 우리 시어머니가 머릿결이 좀 안 좋으세요. 그런데 머릿결을 좋게 하기 위해서 식초에 이렇게 머리를 감으면 머릿결이 좋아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정말 맞나요, 어머니? 하고 식초에 이렇게 머릿결을 이렇게 헹궈봤는데 너무 머릿결이 찰랑찰랑해지는 거야. 생각을 해봤죠. 식초는 알칼리성이냐 산성이냐. 식초는 우리가 알다시피 산성이잖아요.
음.
그렇다면 산성비와 똑같은 식초는 산성인데 그러면 무엇이 다른 것이냐. 어, 왜 갑자기 이렇게, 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뭐지 이거?
시어머, 시어머니 말투다.
네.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 산성비가 그닥 나쁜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까지 이르게 된 거죠.
일단 산성비는 나쁜 거예요. 예.
나쁘대요.
산성비 나빠요. 근데 머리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산성비가 내리면 어때요?
네.
토양도 산성이 되고 식물에도 안 좋고 그래서 안 좋은 거지
네. 네.
음.
네.
내 머리카락에 나쁜 거는 아닙니다.
아, 머리카락이 나쁜 게 아니라 두피에 나쁜 거 아닐까요?
두피에 나빠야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죠.
네. 네. 아, 그죠.
예, 같은 이야기인데요.
예. 예, 그니까.
근데 산성비는 토양에도 안 좋고 환경에 안 좋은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비를 막, 막다 보니까 야, 자, 저 산성비가 내리니까 나무들도 막 시름시름 앓는데 혹시 내가 머리가 빠지는 것도 저 산성비 때문이 아닐까라고
네.
음,
생각을 하는 거죠. 왜 피에이치라는 거 다 들어보셨죠?
네.
네.
그럼요.
피에이치가 칠이면 중성이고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염기성, 숫자가 작아지면 산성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산성비가 기껏해야 피에이치 칠에서 오 점 육, 육 정도예요. 근데 피에이치 일 차이가 산성도 열 배 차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 샴푸는 어떤 거는 피에이치 뭐 삼 점 오쯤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
네.
그러면 만약에 육에서 육, 오, 사, 삼까지 가면 어떻게 해요? 열 배, 백 배, 천 배죠.
와.
그러니까 보통 우리 샴푸 같은 경우도요.
어. 네.
산성비보다 산성도가 백 배쯤 센 거예요.
어, 그러네요.
백 배쯤 많은 거예요.
어. 네.
오.
근데 우리가 그걸로 일부러 머리를 감잖아요.
네.
오.
굳이 산성비라서 나쁜 게 아니라 비를 맞으면 안 좋습니다. 일단 체온이 떨어져서 면역력이 낮아지고 그러니까 감기에 떨리기 좋겠죠.
음.
예.
음.
또 이게 머리도 이제 복실복실한 사람들은 머릿속에 빨리 안 마르면 어떻게 두피가 좀 지저분해지고
음.
음.
거기에 세균이 살기도 좋고
네.
음.
그 세균 때문에 여러 가지를 안 좋겠죠. 근데
어.
음.
산성비 때문에 내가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이유는 유전.
음.
유자.
유전.
유전. 유전이 가장 중요한 이유고요.
<laughs> 과학적이구나.
아.
네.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맞아요.
스트레스.
뭐 그런 것들이죠.
예. 예.
아.
아니, 제가 이제 이거에 관해서 좀 공부를 해본 게 있는데, 서울대 빗물연구소라는 게 있어요.
예.
오.
거기에 이제 빗물 박사인 한무영 교수님이 계신데, 산성비는 괴담이다, 편견에 불과하다.
네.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비를 맞아서 머리가 빠졌다면 내가 다 심어주겠다!
빠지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와.
근데 이제 진짜 증명하시는 분이 있으면 어쩌려고 이 교수님이 이렇게
증명.
되게 비싼데 머리 심어주는
말씀을 하셨을까?
그러니까
거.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요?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는 확실한 확신을
아, 확신이구나.
아.
가지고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 이 교수님을 아세요?
음.
과장님께서는?
모릅니다.
아, 그러시구나.
모르지만
네.
네.
저 대단한 용기를 갖고 계신 분이죠. 저도 그렇게 믿지만
네.
예.
혹시 산성비 때문에 머리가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가 스스로 머리를 심어주겠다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어.
어.
예.
그 교수님을 찾아가십시오.
아, 그 교수님을 찾아가라고요?
네, 그 교수님 찾아가십시오. 리스크는 한 명이 지신 거지 우리 같이 나눌 리가 없어요.
에.
교수님.
샴푸를 쓰면 자궁암에 걸린다. O, X.
맞으면 O, 틀리면 X죠?
예.
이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엄마는 믿고 있어요.
예.
저, 저한테 저런 글을 보낸 적이 있어요.
아, 진짜?
너 샴푸로 머리 감지 말아라.
예.
예.
그럼 나중에 여자에게 몸속에 자궁에 향 냄새가, 샴푸 냄새가 난데 죽으면 그것 때문에 일찍 죽을 수도 있고 자궁암에 걸릴 수도 있다고
아, 정말? 오. 아.
아.
너무 믿고 있으시더라고요.
보민 씨, 계면활성제라고 들어봤어요?
네. 아, 들어봤죠.
예.
예.
들어봤군요.
근데 머리, 근데 그게 머리를, 머리를 감는다고 몸속에 들어가나요?
<laughs> 이게 나쁘다는 건 아시, 아시죠? 예.
그게? 먹지 않고서야.
아, 요즘에
예.
네.
비누로, 그래서 빨래 비누로 머리 감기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 그럼 너무 딱딱해지지,
아, 정말?
실제로. 예, 그런 거
머리가.
그,
네.
있어요.
어쨌든 답은 X입니다.
와!
그러니까 샴푸 속의 그 계면활성제가, 계면활성제라는 게 쉽게 말하면
네.
네.
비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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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의 면을 어떻게 활성화시킨다는 건데, 합성 계면활성제는 에스엘에스가 그러니까 칠십 년대에 이미 잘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게, 아, 이게 머리감도 좋더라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거 안정성 검사를 당연히 했죠.
음.
근데
음.
아.
모든 안정성 검사를 다 통과를 했습니다. 음. 우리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여성들은 네. 평생 샴푸를 머리를 감습니다.
네.
그죠?
네.
네.
그런데 자궁암에 걸리는 분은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거는 조사를 안 해봤지만,
잘 모르겠어요.
거의 없죠.
네.
네.
많지 않습니다.
어.
네.
일단 이것만 생각도 아니고요. 수술을 하다 보니까 그 의사가 깜짝 놀랐다.
음. 어.
자궁에서 샴푸 냄새가 나서.
냄새 났다. 그게 괴담으로 나온 거예요.
예.
아니, 제가 저희 집에 화장실을 가도 샴푸 냄새가 안 나요.
네.
샴푸를 따, 따서 내가 코를 막 대야지 샴푸 냄새가 나는데 수술할 때 샴푸를 냄새가 날 정도면 도대체 샴푸를 얼마큼 들어가 있어 샴푸 냄새가 날까요?
네.
그렇지.
사실은 불가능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예, 그럼 한 번만 생각해보면 되는 거. 굳이 과학적으로 따지지 않아도 될 거 아닐까요? 이런 것들은?
아.